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. 아우, 제가 드디어 이제 컨디션이 좀 돌아왔습니다. 저의 후유증은 한 10일 간 것 같네요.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여러분 말씀대로 일단은 약은 끊었고요. 이제 두통 없어가지고 이제 보리차 집에서 우려서 먹고 있어요 제가. 근데 중요한 건 아직 근데 미각이랑 후각은 안 돌아와가지고요. 제가 이걸 먹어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요.
아, 뭐?
제가 저 김치찜을 해놨는데 어제 저거 지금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테러 오면 확인 좀 해달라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저희 여러분 집에 진짜 너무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진짜. 저희 집이 보일러가 21도에서 올라가질 않아요. 아마도 요거 때문에 그런 것 같았고, 지금 요거 대형 전기장판을 샀어요.
아, 너무 좋아.
근데 뭐든 간에 일단은 전자파는 어쩔 수 없이 모든 가전제품은 다 있는 거라서 최대한 이제 저온으로 돌리고 안 쓸 때는 끄고. 그죠?
강태 씨, 근데 이거 화이트는 없어요?
응. 아, 그런 거 없어요.
아, 그래?
그리고 또 여기 좋은 게 뭐냐, 요게 방수가 된다는 거야.
근데 그러더라. <gasps> 맞아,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그래서 고양이들이 이거 고양이 집이에요, 이게.
다의 자동차 가지고 이제 집을 만들었는데 일단 여기 한 마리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있다 없다? 나는 한 마리 들어간 흔적이 보이네.
아, 그래?
응. 짠.
<laughs>
한 마리 한 마리. 어머, 너는 들어가기에 너무 좀 크지 않니? 들어가.
우리 포카 몸 가지고 그러지 마.
어머, 두 마리 됐네. 들어가 빨리. 여러분, 그리고 저희가 오늘 방송 키운 이유는요, 곧 크리스마스잖아요.
네.
크리스마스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
또 뭐야, 나를 위해서 준비한 거야? 냠냠냠. 아, 먹어. 다시 넣어야 돼요. 그래도 먹어야 돼. 따따라따따. 어, 뭐지? 뭐야, 다혜야? 어, 뭐야? 어, 트리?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ish you a Merry Christmas. Happy New Year.
여러분, 트리예요, 트리.
와, 와, 뭐야.
근데 처음 아니, 한 번도 없어.
강태야, 너 트리 해본 적 있냐? 어, 나도 없는 것 같아. 강태야, 너 알지? 너 크리스마스 그거 선물해가지고 양말 사가지고 다혜 선물 줘야 되는 거.
다해 다해 다해.
아, 재밌겠다.
응.
저희 이런 거 안 해봤어요. 저희 되게 그냥 있는 그냥 그대로 사는 사람들인데, 근데 티모니가 이미 이제 막 다 그러는데?
쓰고 다.
다혜가 지금 계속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. 야, 이 품바 그거 진짜 풀 아니야. 이 품바 풀 먹어, 풀 먹어.
야야, 그거 먹으면 안 돼.
아, 품바 또 먹어. 아, 품바가 풀을 좋아하거든요. 크리스마스에 지옥이 되는 거 아니야? 저거 해놔야지 크리스마스 그 누구지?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와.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와야 네가 선물을 받을 수 있어. 거짓말 치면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안 와. 뮤야, 먹는 거 아니야.
뮤야, 빨리 빨리 가. 새끼야. 빨리 가.
야, 큰일 났네, 이거 먹으려고 그래서. 여러분들 이거 고양이들이 원래 먹으려고 하는 거 맞아요?
우와.
아, 이거 베란다에 꺼내놓자, 이거 해놓고.
베란다 저기?
그리고 불 켜놓으면 밖에서 이거 반짝반짝 밤에 보이거든?
응.
그건 퇴근한 사람들 기분 좋으라고. 그리고 또 우리 집인 거 털리는 거야, 이제. <laughs> 어! 아이고, 깜짝이야. 다혜야, 그거 부시지 마. 깜짝이야. 요즘 다혜가 날 너무 놀랬어. 다혜야, 이거 받아, 이거. 고양이들 다, 야, 뮤야, 제발.
오, 왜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다, 오, 나 가지고 나가지고, 오, 막.
왜? 아니, 베란다 뭐야. 와, 뭐야, 감성 뭐야. 우리 진짜 어렸을 때 감성이다, 이거. 다 끝나간다, 얘들아.
오, 오, 때라, 잡아줘. 잡아줘, 잡아줘.
헤이. 뭐하니? 와, 이미 뜯었다, 바닥을.
됐나?
좋아요! 이쁘다. 티몬이한테 뽀뽀했다, 다혜가 방금. 여러분, 근데 저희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고 피자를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
응.
좋아?
너무 배고파가지고.
뿌까도 먹고 싶은가 본데?
뿌까.
너의 양성을 한번 테스트 해볼 거야. 아무도 없을 때 너의 반응을. 이 뿌까 먹을까 안 먹을까?
아니, 뿌까는 안 먹어.
오, 그러니까 뿌까는 잘 안 먹어.
뿌까가
<laughs> 너무 웃겨. 이답이 너 쳐다보는 게 더 웃겨. 이답이 쩍 쏘짓고 있어. 부셨다. 부셨어. 맛있어?
아무 맛도 안 나는데 맛있어. 근데 맛있는 거는 딱 식감이 있어.
맛있어?
아니야, 밥 먹을까?
<laughs>
맛있게 먹어야지 이제.
와.
뭐해?
부셔.
여러분 또 만약에 영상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번 크리스마스는 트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저희도 인생 처음 살면서 만들었어요.
맞아. 강태야, 나 젓가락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준 거야?
응? 내 거는 딱 맞지?
너는 길이라도 맞는 거를 너는 쓰면서 나한테 어떻게 <laughs> 나한테 이 젓가락 먹지 말라는 거야?
오해 소지가 있을까?
잡아! 다 끝나간다 얘들아. 우와, 뭐야, 감성 뭐야.
됐나?
좋아요! 와, 부러졌어? 무지큰 이 소리 들었거든? 애기 있는 집 트리하면 안 돼요. 내가 보니까. 응. 엄마 아빠, 와 대박. 엄마 아빠 이래. 그래, 내가 네 엄마다. 다비야, 너도 엄마 해봐, 엄마.
됐다. 그러면 이제 트리는 밖으로!
네, 밖으로 가자.
밖으로 나가버리고. 됐어?
응.
제발 타요.
오. 아, 여러분, 어머 어떡해. 아, 트리 이거 골칫덩어리야. 넘어졌어, 들고 있다가. 우린 트리랑 안 맞나봐. 머리통 뽑혔어요. 응. <laughs> 아까까지만 해도 평화로웠는데요. 몇 번이나 넘어지고 몇 번을 청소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. 응. 응.
네.
다비야. 아, 다비야, 너 이번 얼굴 스타일이 제일 귀여운 것 같다, 너. 오, 우와, 우와.
여러분 안녕.
안녕 여러분. 아이 안녕. 친구 집 놀러 갔는데 강아지 한 마리 있는 집 친구 집 놀러 가면 좀 자부심 가지겠다 다행히.
뭐야? 왜 강아지 한 마리밖에 안 키워? 이러는 거 아니야? 애기 엄마가 어머 다혜는 몇 마리 키우는데? 다요? 저는 9마리요? 어머 어머.